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버 게임 파워블로거 화이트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게임 스타워즈 배틀프론트의 PC판 베타 후기 포스팅으로도 찾아뵙겠습니다. 아, 자, 일단 옵션 가보시면은요, 에프오비 값을 구십, 아, 칠십오네요. 칠십오로 놔뒀고 밑에 모든 옵션을 풀옵션으로 맞춘 다음에 게임 플레이를 즐겨봤고요. 오늘은 이제 드랍존과 그리고 워커 강습 모드 이렇게 두 가지 피브이피 모드를 가지고 또 후기 포스팅을 구성해봤습니다. 자, 그럼 일단 바로 게임 플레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는 드랍존 모드입니다. 자, 드랍존 모드 같은 경우에는 드랍 포인트를 이제 잡아가지고 아군이 그 드랍 포인트를 먹고 일정 시간 동안 버티면은 그게 아군 스코어로 들어가고, 반면에 적군은 그동안 이제 빨리 그 드랍 포인트 뺏기 위해서 계속해서 드랍 존을 달려들어가지고 서로 이제 뺏고 뺏는 그런 싸움이 되겠는데요. 자, 일단 뭐 배틀필드 시리즈를 만들었던 다이스다 보니까 배틀프론트가 초기에 공개되었을 때 많은 분들이 어, 이거 배틀필드를 만들었던 다이스니까 아무래도 스타워즈 배틀프론트는 뭐랄까 스타워즈의 배틀필드 판이 아닐까, 배틀필드의 스타워즈 스킨을 씌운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어, 일단 그건 완전 오산이십니다.
We have the location of the first pod.
일단 직접 게임 플레이 즐겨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배틀필드보다는 콜오브듀티에 좀 가까운 게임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그 이유를 좀 설명드리자면은 일단 뭐 이 포드라는 거를 먹어야 하기 때문에 아군이나 적군이나 이 포드 주위로 이 드랍존 게임 모드에서 몰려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뭔가 약간 전선이 형성되는 느낌은 약간 주식, 주, 받긴 할 거예요. 하지만 사실 그게 전선이 형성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포드를 먹고 나서는 아군이든 적군이든 서로 이제 스폰 지역이 있기 때문에 아군 적군을 서로 잡기 위해서 포드에서 멀어져가지고 계속 적들을 찾, 어, 뭐냐, 제거하러 갑니다. 사실 그리고 그게 맞는 게 이번 게임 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배틀필드 포처럼 슈팅 자체에 좀 깊이나 무게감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삼 인칭, 일 인칭 번갈아가면서 하실 수 있는데 삼 인칭으로 전환해가지고 딱히 줌, zoom in을 하실 필요 없이 그냥 줌아웃 한 상태에서 그냥 대충 쏴도 적을 잡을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아케이드적인 느낌 가미된 슈팅을 보여줘요. 그래서 사실 이게 깊이감 있는 게임 플레이라면은 뭐 서로 뭉쳐가지고 힐도 해주고 여러가지 뭐 탄약도 공급해주고 이런 식으로 게임 플레이가 진행될 텐데 장전도 거의 없고요. 없다고 보시면 돼요.
Scanners are picking up the location of another pod.
이게 과부하 걸렸을 때 약간 R키로 리로드하는 게 있지만 사실 탄, 탄창 자체가 없고, 그리고 뭐 전작처럼 분대 단위의 개념도 없고 뭐 파트너라는 걸 이용해서 나름의 팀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그건 스폰밖에 없어요. 그냥 파트너가 지금 있는 지역으로 빠르게 리스폰하는 거 외에는 아무 기능이 없습니다. 사실 팀 플레이나 여러가지 협력, 전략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배틀필드보다 많이 퇴보를 한 게 사실이고요. 게임 플레이 자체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케이드 슈팅과 많이 가까워져서 어, 배틀필드보다는 사실 콜 오브 듀티, 어, 좀 클래식 콜 오브 듀티랑 보다는 뭐 요즘 어드밴스 워페어나 이런 식의 좀 이런 식의 콜 오브 듀티 느낌과 굉장히 유사하다는 어, 인상을 많이 지금 심어준 게 이번 스타워즈 배틀프론트였습니다.
그렇다고 또 슈팅이 재미없는 건 아니에요. 어, 기본적으로 카드 세 개, 어, 플레이어가 언락을 하면서 얻게 되는 카드 세 개와 자기가 원하는 이제 무기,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게임 플레이가 진행되는데, 뭐 게임 플레이 자체는 사실 재밌습니다. 뭐 아케이드 슈팅을 좋아하신다면은 굉장히 많이 좋아하실 법한데, 문제는 이게 저도 그렇게, 저도 지금 그렇게 느끼는 게 있는데, 아케이드 게임이다 보니까 이게 배틀필드처럼 게임의 깊이가 없어요. 배틀필드가 이제 워낙 이제 유저층이 두껍고 커뮤니티층이 두꺼워질 수 있었던 이유가 슈팅 자체의 어떤 그 깊이감과 또 그런 게 많이 있었는데, 사실 배틀필드가 거의 하드코어는 아니지만 콜 오브 듀티 같은 게임은 약간 다르게 maniatic한 느낌이 없잖아 있는 작품이거든요. 그런 느낌 많이 사라지고 그냥 누구나 그냥 쉽게 난 에프피에스 잘 못해 해도 지금 보시면 삼 인칭의 시점에서 그냥 주민, 주민 없이 그냥 마구잡이로 쏴도 적을 택, 잡아버릴 수 있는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아, 나는 에프피에스 잘 못해. 아 근데 뭐 이거 다이스 게임 할 수 있을까? 이런 게 아니라 난 에프피에스 잘 못해도 충분히 이번에 진입 장벽이 굉장히 낮다는 거 자체가 조금 뭐랄까요, 확실히 어, 화제가 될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배틀필드 시리즈의 어떤, 어, element를 기대하시고 이번 게임 플레이를 즐기셨다면, 베타를 즐기셨다면 확실히 실망을 하셨을 거고, 오히려 저처럼 콜 오브 듀티도, 콜, 저도 사실 콜 오브 듀티를 많이 좋아하거든요. 뭐 요즘 많이 안 좋긴 하지만 그 게임 플레이에 그 가벼워 보면서도 아케이드 하면서도 빠른 페이스의 그런 게임 플레이를 좋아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크게 뭐랄까요, 불만 없이 즐겼지만, 확실히 여러분들이 뭐 배틀필드나 다른 게임을 딱 바라보고 이런 좀 깊이감 있는 에프피에스 슈팅을 바라보고 이번 배틀프론트 접하셨다면 확실히 실망을 하셨을 거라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매하실 때 배틀필드를 기대하고 이번 작품을 구매하시면은 백 퍼센트 실망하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뭐 스타워즈 자체 팬이고 에프피에스 잘 못하지만 어쨌든 슈팅 게임을 해보고 싶다, 슈팅 게임을 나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즐기기에는 어, 좋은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드랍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나름대로 이제 밸런스나 이런 부분이 나쁘진 않았어요. 어느 한 팀이 더 밸런스가 좋다든지 하는 부분은 없었습니다. 뭐 이따 워커 강습 모드 게임 플레이 보여드리면서 약간 조금 말을 많이 하겠지만, 여하튼 이번 드랍존 모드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워커 강습 모드에 비해서는 만족스럽게 게임 플레이를 즐겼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세 가지 카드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제트팩이나 뭐 수류탄 아니면은 사이클 라이플이라고 해가지고 스나이퍼 라이플 같은 걸 조합을 많이 했고요. 또 쉴드 같은 것도 종종 써가지고 적의 이 드랍존에서 포드를 쉴드를 쓴 다음에 포드를 좀 무리해서 뺏어오는 그런 게임 플레이도 많이 즐겼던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적이 쉴드를 이용해서 좀 무리해서 아군 포드를 뺐는데, 쉴드 같은 경우에는 슈팅이 안 돼요. 그래서 다가가지고 근접 공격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게임 플레이가 되게 직관적이고 조금 뭐랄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굉장히 쉽게 금방 익히실 수 있고, 어, 배틀필드 시리즈가 나랑 잘 안 맞았다, 나는 에프피에스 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뭐 스타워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나름대로 좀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게임 플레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현재 사 대 영 스코어로 저희 아군팀이 앞서가면서 마지막 pod까지 열심히 defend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적들이 있을 경우에는 딱히 줌인하지 않고 계속해서 줌 아웃 상태에서 적들을 끌어내면서 승리를 따낸 모습입니다. 네, 이번에는 워커 강습 모드입니다. 사실 워커 강습 모드가 워낙 재밌어 보긴 했어요. 발매 전부터. 이십 브이에스 이십의 좀 대규모 전투이기도 하고 어, 에이티에스티 또 에이티에이티 워커 등 등장하고 다양한 전투기들이 이제 날아다니면서 미친듯이 싸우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확실히 드랍존 모드에서도 그렇지만 그래픽이 미쳤어요. 예, 풀옵션으로 구동을 하고 있지만 확실히 다이스가 역시나 기술력 하나는 인정해줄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뭐 말이 많았던 베타지만 그래도 이 전장을 구현해내는, 리얼리티한 전장을 구현해내는 기술력, 그래픽, 비주얼, 사운드 이런 부분에서는 정말 십 점 만점을 때려주고 싶었습니다. 어, 말, 앞에서 잠깐 설명드렸지만 현재 울트라 옵션으로 구동 중인데 굉장히 프레임이 부드러웠어요. 베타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뭐 최적화는 잘 돼 있다고 어, 볼 수 있겠네요. 자, 여하튼 다시 돌아와서 이번 아, 워커 강습 모드 하나 말씀드릴게요. 워커 강습 모드는 고장났습니다. 여러분이 제국군을 플레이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웬만한 게임 플레이를 망쳐놔도 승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저항군으로 플레이하시게 되면은 승리하시려면은 전 팀원이 되게 전략적이고 또 이 어떻게 해야지 이길 수 있는가 하는 공략법을 제대로 숙지한 상태에서 플레이를 해야만 그나마 좀 승리할 가능성이 여지가 있는 게 바로 이번 워커 강습 모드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제국군이 워커를 이송하고요. 저항군이 워커를 막아내야 되는데 저항군이 막아내려면 두 가지 uplink를 activate 시켜야 됩니다. 사실 이거를 deactive 시키면 되는 게 제국군인데 사실 너무 쉬워요. 솔직히 저항군이 막아내려면은 뭐 이 여러가지 터렛들이랑 날아다니는 전투기를 그러니까 스폰 되면은 그걸 이용해서 에이티에이티나 에이티에스티를 끊어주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제국군 같은 경우는 사실 에이티에이티를 조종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요. 이 거대한 에이티에이티를 가지고 저항군을 끊어내는 게 너무나 쉽습니다. 사실 날아다니는 뭐 Y 저런 애들을 다 잡아주는 것도 물론이고 그냥 지상에 있는 제국, 어, 저항군들을 그냥 쓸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굉장히 난이도가 그냥 서로 너무 이게 밸런스가 그냥 오피예요. 제국군으로 하시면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무조건 승리를 하실 거고, 또 제국군으로 사실 더 게임 플레이가 전 재밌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에이티에이티나 뭐 에이티에스티를 진짜 조종할 수 있는 거는 저항군이 아니라 제국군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사실 게임의 재미는 제국군에게 확실히 있지만 한 판이 끝나면 <laughs> 저항군으로 넘어가거든요. 저항군으로 플레이하는 순간 여러분들에게는 역시나 또 항암 치료가 좀 필요할 만한 밸런스 때문에 굉장히 빡이 치실 거라는 거, 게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지도 모르겠네요.
네, 여하튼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밸런스 문제인데 사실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워커 강습 모드를 하시다가 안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냥 이거는 완전히 지금 고장나 있고 실제로 지금 개발진이나 뭐 여기저기서 웹진에 사는 말을 들어보면은 뭐 이게 이미 이제 피드백을 받고 인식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도 안 고쳤다는 거는 약간 조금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하여튼 이번 베타가 끝나면은 아무래도 수정을 해가지고 정식 발매까지 완벽하게 고쳐놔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부터 나오는 게 저항군 플레이입니다. 에이티에스티에 썰리고요, 에이티에이티에 썰리고 또 uplink를 미친듯이 activate 시켜야 되는데 저기 강력한 화력 때문에 어, 굉장히 어렵고 힘들고 난해한 게임 플레이가 연출되는 팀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미친듯이 병력들이 모여가지고 에이티에스티 하나를 잡아내는데요. 사실 이런다고 해도 uplink까지 이미 저, 제국군들이 한번 그 전선을 형성, 전선을 이렇게 굳혀버리면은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쉴드 쓰고 뛰고 뭐 여러가지 꼼수를 쓰더라도 결국에는 이십 대 이십 대규모 전투이기 때문에 한번 전선이 굳혀지면은 다시 밀고 올라가기 힘든 게 저항군이거든요. 그래서 저항군 같은 경우는 한번 템포가 잘못 잡히면은 게임 플레이가 그대로 어, 패배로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더 큰 문제는 스폰 지역이 워낙 uplink랑 멀게 배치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워낙 이제 그 뭐랄까요, 안 그래도 불리한데 계속 계속 해가지고 적들의 전선을 뚫어내는 것도 힘들어지고요. 무엇보다 말씀드렸지만 드랍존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분대 시스템 개념이 없어졌어요. 팀 플레이 개념이 많이 사라진 거다 보니까 이런 대규모 전투에서 저항군들이 뭔가 이렇게 힘을 합쳐가지고 밀고 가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졌습니다. 이렇게 분대 시스템 같은 경우가 도입되면은요, 파트너 같은, 파트너 물론 파트너 스폰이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두 명이서 이제 한 쌍이 돼가지고 다른 파트너 한 명 살아있으면은 그 지역으로 스폰할 수 있는데, 사실 파트너가 한 명이 죽어있으면은 이게 의미가 없어요. 그냥 기, 기존 스폰 지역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뭐 분대 시스템에서 차라리 낫, 낫겠죠. 네 명 중에 한 명이라도 살아있으면은 그 친구한테 가가지고 백업을 해주던지 화력을 지원해줄 수 있지만, 파트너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한 명, 한 명 한 명이기 때문에 별로 이게 팀플레이라는 개념 자체가 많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야, 그래가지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워커 강습 모드는 굉장히 걱정이 돼요. 솔직히 드랍존 모드도 그렇고 아케이드한 게임 플레이 때문에 물론 진입 장벽이 낮았지만 게임 플레이 수명이 굉장히 줄어들 것 같고 여러가지로 걱정이 많이 되고 있는 베타입니다. 이번 베타 끝나면은요, 제발 다이스한테 부탁합니다. 스타워즈 라이센스 따오느라 많이 고생하셨을 텐데 제대로 고쳐주세요.
이거 뭐 라이센스 자체에 대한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만 너무 아케이드하고 게임 플레이 깊이감도 없고 어, 무엇보다 팀플레이 요소 너무 사라진 거 너무 아쉽습니다. 다이스 뭐 그래픽 좋고 기술력 좋은 거 인정하겠는데요. 뭐 게임 플레이도 재밌었습니다. 하지만 다이스 여러 그 다이스가 갖고 있었던 뭐랄까 그 정수가 없어진 거, 다이스만의 그 매력이 없어진 게 너무 아쉬웠던 베타였습니다. 지금까지 네이버 게임 파블로가 화이트고요. 더 많은 스타워즈 배틀프론트 포스팅과 또 다른 게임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